첫 만남부터 예사롭지 않은 등장. 누구냐 너?
저희 먼지는 포메라니안하고 치와와 믹스이고요. 호기심도 많고 사람을 무척 좋아하고, 보시면 알겠지만 얼룩무늬가 있는데 그게 처음에 아기 때는 회색 무늬여서 먼지처럼 보인다고 해서 저희 아이들이 지었어요.
2년 전 쌍둥이 남매의 간절한 바람으로 먼지를 가족으로 맞이했을 때 엄마 보호자는 걱정스러운 마음이 앞섰다는데요.
저희 세대가 거의 그렇듯이 실내에서 키운 세대가 아니라 마당에서 묶여있는 강아지를 키웠던 세대예요. 솔직히 어렸을 때. 그래서 그렇게는 익숙한데 집에서 한 공간에서 뒹굴고 하는 건 익숙하지 않아서 솔직히 제대로 개를 키워본 경험이 없어요.
함께 지내는 생활이 이제는 익숙해질 법도 한데
맞아.
에너지 넘치는 먼지를 감당하기에 초보 보호자로서 어려운 점이 많다는데요. 과연 어떤 문제가 있는 걸까요?
먼지가 자기 주장이 너무 강해서 식구들이 전체적으로 많이 힘들어해요.
식사 준비에 한창인 엄마 보호자. 어느새 냄새를 맡았는지 먼지가 주방에 등장합니다. 자연스럽게 식탁 위부터 살피는데요. 어디 보자. 오늘 반찬은 어제랑 같네. 이번에는 조리대 앞에 자리를 잡습니다.
너는 먹을 수 없어. 아니야.
엄마 보호자 옆을 지키며 좀처럼 시선을 떼지 못하는데요. 바로 그때! 바닥으로 떨어진 김부각 한 조각을 순식간에 낚아채는 먼지.
되게 재빠르네요, 근데.
네, <laughs> 맞아요. 떨어지면 곳에 저희가 주우러 가는 찰나에.
그래, 기다린 보람이 있어. 어느덧 식사 준비가 끝나고 먹음직스러운 한상이 차려지자 먼지가 다시 기회를 노립니다. 잠깐만, 이게 왜 안 잡히지? 잠깐만. 음식에 대한 관심을 온몸으로 표현하기도 하는데요. 아, 왜 안 돼 이게 진짜. 아, 열받네.
안 돼.
자꾸 사람 음식 보면 먹으려고 높이 높이 점프를 하고 제가 음식 준비하는 동안에 내내 왔다 갔다 하면서 신경 계속 쓰게 하니까 더 바쁜 것 같아요. 너네 방 위에 아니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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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야.
식탁 위 음식을 대하는 먼지의 적극적인 태도. 보호자가 한눈이라도 팔면 더욱 빠르고 거침없이 행동하죠. 오케이, 개꿀.
오, 내려와! 안 돼! 내려와!
더 답답한 것은 사료를 먹는 둥 마는 둥 음식에만 관심을 보인다는 거죠.
안 돼! 안 돼, 안 돼!
아싸, 게이득.
안 돼! 먼지! 저!
상황이 반복되자 보호자들도 조치에 나섰습니다.
먼지, 앉아. 손.
급해, 급해.
기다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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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기다려.
먼지에게 절제력과 인내심을 가르쳐봤지만 효과는 그때뿐. 보호자 식사 시간만 되면 다시 문제가 반복되죠.
내 눈치 보지 마. 기다려. <laughs> 내 눈치 보다가 먹으려고. 이럴 때는 기다려가 되는데 다른 데선 기다려가 잘 안 먹혀.
아, 이것도 눈에 딱 보이는데 누굽니까? 범인이 누구예요?
자꾸 음식 줘버릇한 거요?
분명히 이거는 범인이 있어.
저도 범인이고요.
네.
저희 아들 리반이 줬어요.
식탁에서.
네.
일상을 살펴보던 중 먼지에게 무심한 듯 다정하게 음식을 나눠주는 아들을 발견. 아, 밥도 나눠 먹는 사이였구나. 심지어 어찌나 자주 주는지 식사를 함께하는 수준. 이러니 이러니 주방을 떠나지 못할 수밖에요.
앉아. 엎드려.
엄마 보호자 역시 교육을 핑계 삼아 먼지에게 음식을 보상으로 주기도 했습니다. 알고 보니 모두 가족이 만든 습관이었네요.
솔직히 한 번씩 저희가 본 음식은 아닌데 식재료는 한 번씩 줬어요. 이거는 간이 안 돼 있으니까 먹어도 되지 않을까 하고 과일 같은 거 잘라서 조그맣게 조금씩 주고 그랬거든요. 제가 음식하다가 계속 옆에 있으니까 좀 안쓰럽기도 하고.
그래서 처음이 중요하다니까요. 우선은 식탐? 식탐은 아니에요.
그래서 저는 이제 뭐 식탐이라고 한다면 충분히 포만감을 채우고 욕구 충족이 된 상태에서 더 가져가려고 한다면 그건 식탐이라고 봐야겠지만 그런 것 같진 않아요. 몸매도 지금 마른 상태고.
네.
그런데 왜 주방을 떠나지 못했던 걸까요?
그냥 여기가 보물창고라는 걸 알고 있는 거죠. 사료는 그렇게 맛있지는 않은데 좀 자극적이고 맛있는 것들이 있다. 그리고 내가 조금만 뭐 하면 이건 가져갈 수 있고 가족들이 준다. 라는 걸 알고 있는 거죠. 이거 교육으로 안 돼요. 가르치는 걸로 바꿀 수 있다라는 건 허구예요. 관리가 가장 중요해요. 저희 강아지는 평생 겸상을 한 적이 없어요. 이게 서열적인 문제가 아니에요. 사람 밥 먹을 때는 관심 가지지 않는다. 이 아이의 밥은 따로, 먹을 건 따로 챙겨준다. 그래야지 그 규칙이 머릿속에 딱 박혀 있어야지 서로 편해요. 내가 주고 싶으면 저는 따로 준비해 놨다가 우리의 시간과 다르게 줘요.